안녕하세요. 습관닥터티비 꾸꾸박사 박금철 원장입니다. 세 번 전에 안 보신 분들은 꼭 보셔야겠죠? 육세경의 제일의 습관세포의 탄생, 이십오 세경의 제이의 새로운 나 탄생, 그 이후에 제 삶의 거듭나기 탄생, 이 세 가지 탄생, 여러분 이제 뭔가 그림이 그려져야 돼요. 이미지 영상 학습관리법으로 제가 그것을 설명해 드린 거예요. 그림이 그려지게. 아인슈타인의 법칙이죠. 모든 것을 자기는 보고 듣고 느끼는 것을 말하는 것부터 모든 것을 그림, 이미지로 받아들여서 말로 풀어 이미지를 갖게 설명해 나갔다. 이미지는 위대한 거거든요. 우리가 말로 하는 것보다 쓰는 것이 백 배 뛰어나고 이미지 영상으로 전달하는 것이 백 배 뛰어납니다. 결국 만 배가 뛰어나는 거예요. 이미지 영상으로 전달한다는 것은 뇌에다가 직접 쓰는 거니까, 우리가 손으로 쓰는 게 아니라 뇌에다가 써버린 거예요. 그러니 당연히 만 배가 달라질 수밖에 없죠. 그래서 제가 지금 알려드리는 오늘 편도 이미지 영상으로 그것을 바꿔놓은 겁니다. 자, 우리 영혼은 빛으로 와서 사랑으로 살아가다 빛으로 돌아간다고 합니다. 자, 사랑으로 태어날 때 빛과 그림자의 얼룩, 얼룩천사로 태어납니다. 즉 얼룩, 빛하고 그림자가 얼룩얼룩 나 있는 얼룩천사입니다. 그것은 긍정과 장점 부위가 늘면 빛 부위가 환하고 밝아집니다. 커지고. 자, 부정과 단점이 줄어들어도 그림자 부위가 작아지고 지워져 갑니다. 또한 누구나 무엇이든 할 수 있고 이룰 수 있는 능력을 갖고 태어납니다. 누구든 이 잠재 내 저 뒤쪽에는 백 명의 명의와 백 명 이상의 내 안에 잠든 거인을, 그 안에 들어있는 거인을 깨운다면 마법의 삶과 기적의 치유가 가능해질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영혼은 이번 생에 발전하기 위해 왔고, 그것을 이룰 수 있는 부모나 국가나 상황을 고려해서 스스로 정해서 탄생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태어나면서 우리 영혼은 망각의 다리를 건너서 모든 것이 잊혀진 채로 태어나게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번 생을 마무리하고 다시 영혼으로 돌아가 마지막 용서의 다리를 지나면서 망각의 다리에서 잊어버렸던 것이 하나하나 떠올라서 아, 또 안 하고 왔구나를 영혼의 목적을 다시 기억이 돌아올 때 알게 된다고 합니다. 여러분들은 이제 다 미리 살아서 알게 해드린 거예요. 자, 용서의 다리를 지난 후 빛이 천사가 되어 이번 생의 방문 목적을 이루는 밝은 미소 천사로 떠나는 사람도 있는가 하면, 얼룩이 더 커져가지고 무거워서 뜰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언젠가 다시 빛의 천사가 되겠다고 재탄생을 위해서 다시 또 영원한 줄에 어두운 줄을 서야 되는 어두운 영혼도 있답니다. 그런데 기약 없이 그 줄은요, 그 줄이 어쩌면 천년이 걸릴지 만년이 걸릴지 억년이 걸릴지도 모르는 줄에 가서 서야 됩니다. 근데 거기 가서 줄을 서보면 사람 영혼만 온 게 아니라 자연 우주 만물의 영혼이 다 줄 서 있더래요. 자, 모든 영혼의 바람이 뭔가 그 최상의 목표가 있대요. 또다시 사람으로 태어나는 영광의 길을 달라고 기도하고들 있더래요. 그것도 우주에서 가장 아름다운 별, 지구별, 그 많은 별 중에서 지구별을 가장 선호한대요. 거기 가서 병균이나 동식물이나 이런 거 말고 사람으로 태어나는 것을 최고의 복권에 맞는 거라고 생각하고 있더래요. 그 줄 모든 쓴 영혼들이. 그러니 여러분들은 지금 복권 맞아서 태어난 거거든요. 복권은 이미 맞았어요. 여러분의 소원은 이루어져서 태어난 거예요. 이 지금 여러분이 삶이 얼마나 행운인지 비로소 이제 깨닫게 됐겠죠? 자, 이십일 세기가 중반으로 진행될수록 고용, 건강, 행복의 위기가 쓰나미처럼 다가설 것입니다. 그래서 점점 더 삶과 운명인 건강, 행복, 성공의 점수를 동시에 높여야 되는 시대로 진입할 겁니다. 자, 이십일 세기가 깊어질수록 몸과 마음의 건강과 행복, 그리고 영혼의 천사를 위해 살아나가야 될 것입니다. 누구나 발전하기 위해 이 생에 왔다고 했죠. 그리고 제이의 탄생을 넘어 더 발전되는 거듭나기, 삶의 탄생을 목적으로 내 영혼이 방문했던 것입니다. 망각의 다리를 건너 영혼은 빛과 그림자의 얼룩천사가 되어 이번 생을 살아가지요. 자신이 만들어가는 삶에서 긍정과 장점의 부위가 커진다면 역시 건강, 행복, 성공의 점수도 높아질 것입니다. 만약에 부정과 단점인 그림자 부위가 커진다면 삶과 운명의 점수는 낮아질 수밖에 없죠. 자, 영혼만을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죠. 이번 생에서 여러분이 모든 걸 누리기 위해서도 필요한 것입니다. 자, 하늘의 뜻에 가장 부합되는 삶이 뭘까요? 그러면 첫째, 자신을 소중하고 귀하게 여기는 매사에 감사하는 기쁨으로 살아가는 삶입니다. 창조주는 내가 자신의 창조물들을 그들이 행복하길 가장 바랍니다. 그래서 나를 사랑하는 거로부터 모든 삶의 좋은 것을 끌어당기게 그렇게 자연과 우주의 법칙, 하늘의 법칙을 만들어 놓으신 거죠.
둘째는 상대를 기쁘고 행복하게 하는 말과 행동을 실천하는 삶입니다. 그 일은 자신의 창조물들에게 사랑한다는 기쁜 말을 직접 전하고 싶은데 그걸 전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창조주 하늘을 대신해서 이웃 사랑의 아름다운 실천을 하는 그러한 사람들에게 축복과 선물을 내리는 것이죠. 즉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는 그것이 하늘의 편에 줄을 서는 사람이 되는 것이죠. 그 사람에게는 건강과 행복과 성공이라는 축복과 선물이 주어지는 것이죠. 안배되어 있어요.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자, 셋째는 뭘까요? 태어난 잠재력을 최대로 발휘하여 발전과 풍요의 계단에 여러분의 삶의 울타리들을 하나, 둘, 셋, 넷 격파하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늘은 누구에게나 무엇이든 할 수 있고 이룰 수 있는 백 명의 명의와 백 명 이상의 참된 거인을 잠재 내 안에 넣어주셨잖아요. 그걸 이루고 오라고. 그래서 꿈과 목표를 이루고 나서 또는 그 발전과 풍요의 선물에 감사하는 기쁨으로 이번 생을 즐기고 그 발전과 풍요의 길을 안내도 하고 그 다음에 거기서 얻은 축복과 선물을 이웃과 나누는 멋진 사랑 배달부의 삶을, 그것이 하늘의 편에 줄을 서는 것이요, 그것이 이번 생에 덜 후회하고 가는 얼룩천사의 소망이자 꿈일 것입니다. 자, 습관닥터티비 꾸꾸박사 박금철 원장의 영혼의 얼룩천사 이야기였습니다. 맞고 틀리고는 중요한 것이 아니라고 그랬죠. 여러분, 그것에 대한 명언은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가 이미 설명을 했어요. 영혼이 없다면 죽어서만 슬픈 것이 아니라 살아서도 미래에 대한 희망이 없어지는 것이죠. 대학 시절 탈무드라는 책을 읽고 이런 위대한 삶의 지혜서를 만든 민족이 부러웠어요. 그래서 우리, 나는 그것을 세 번 읽고 나서 이에 버금가는 이십일 세기 삶의 실천서를 대한민국에서 만들어내고자 하는 목표를 세웠습니다. 그래서 이십일 세기 삶의 프로 구구단과 인생각도 칠 도를 드디어 완성해냈어요. 그리고 제가 종교적인 깨달음을 얻게 하는 어른들을 위한 우화집이자 동화책인 천로역정을 읽고 너무나 감동을 받아서 열 번을 읽고 나서 건강과 습관이야 삶과 운명의 깨달음을 얻는 이런 책을 내가 은퇴할 때 마지막 지금부터 십 년쯤에 꾸꾸박사의 얼룩천사 이야기라는 거기에 써있는 한 편을 오늘 십 년 후에 낼 책의 한 편을 읽어드린 것입니다. 자, 여러분 즐거우셨나요? 자, 오늘도 구독, 좋아요, 행운의 구독자님들 덕분에 감사합니다.